제37장 세 편의 장송곡 최초의 만가. 1957년 가을 나는 소비에트 과학 아카데미로부터 초대를 받았다. 그것은 2달 동안 레닌그라드와 모스크바에 있는 고고학 컬렉션들을 연구하기 위함이었다. 나의 소비에트 체류 3주일은 모스크바에서 지나갔다. 그리고 그 시간의 대부분을 나는 약 2000점의 쐐기문자 점토판이 있는 푸시킨 박물관에서 보냈다. 이 컬렉션들을 검토하는 동안 나는 4개의 난의 수메르 문학 원문이 새겨진 아주 잘 보존된 점토판을 주목했다. 좀 더 면밀한 연구를 통하여 그 원문은 두 편의 시로 구성돼 있고 각각은 뛰어난 특색을 지닌 만가라는 것이 드러났다. 나는 이 푸시킨 박물관의 점토판을 심도 깊게 연구하여 그 내용을 세상에 알리고자 했다. 푸시킨 박물관의 도움을 받아가며 나는 모스크바에서 지낸 3주간의 상당 부분을 이 수메르 원문의 조심스러운 복사에 전념했다. 이것을 상세하게 편집하려면 몇 개월의 집중된 노력이 필요했다. 다행히도 푸시킨 박물관은 그 점토판의 사진들을 내 임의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었고 그 결과로 나의 편집은 시간 내에 완성되어 저명한 소비에트 역사가 스트루베의 러시아어 서문 번역과 더불어 모스크바의 동양문학 출판사에서 출간되었다. 아마도 기원전 2000년경에 최초로 지어져 기원전 1000년대 전반기에 고대 니푸르에서 새겨졌을 그 점토판은 4개의 난으로 나뉘어져 있다. 그리고 그것은 서로 다른 분량의 두 작품을 담고 있다. 처음 작품의 원문은 112행, 나중 것은 66행이고 그 두 작품 다음에는 각각 작품의 제목과 분량이 담겨 있다. 두 작품의 대부분은 루딘기라라 한 사람에 의해 낭독된 만가로 이루어져 있다. 먼저 그는 싸움에서 입은 부상으로 죽은 그의 아버지 난나를 애도한다. 두 번째 만가에서 루딘기라는 자연사한 그의 사랑하는 아내 느위르툼의 죽음을 슬퍼한다. 두 작품의 만가는 모두 서문에서 상황을 설정하고 있다. 첫 번째 만가의 서문은 20행이며 따라서 그 작품의 나머지 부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간략하다. 두 번째 만가의 서문은 47행으로 그시 나머지 부분의 1.5배에 달한다. 양식상 두 작품 모두 다양한 반복, 대구, 합창되는 후렴, 은유와 직유에 의한 시적인 어법이 사용된다. 죽은 이들의 행위와 미덕, 그리고 뒤에 남은 사람들의 슬픔과 고통은 과장되게 노래된다. 그것은 시대와 지역을 뛰어넘는 추도 연설의 특징이기도 하다.
불행히도 두 만가의 상당한 분량이 파손되었고 남아있는 행들의 해석도 어느 정도 불확실하다. 이것에 흥미있는 독자들은 손상과 물음표로 가득한 전체 원문을 수메르인에서 찾아볼 수 있을 것이다. 그것들이 문학적으로 상당히 본질적인 중요성을 갖는다는 사실은 언급할 필요조차 없다. 그 작품들은 가장 가깝고 사랑하는 가족의 죽음이라는 비극으로부터 생성된 깊은 인간적 열정과 감성을 상상력이 풍부한 시적인 형식으로 전달하려는 시도다. 또한 세계 문학사에서 그 두 작품은 최초의 만가다. 사울과 요단을 위한 다윗의 애도가와 헥토르를 향한 호메로스의 애도가는 이보다 훨씬 훗날에야 나타났다. 그리고 이것은 그들의 비교 연구를 위한 가치를 증명한다. 두 시들 중 첫 번째 작품은 수메르 우주론에 빛을 던짐으로 인해 또한 중요하다. 우리는 그 작품으로부터 수메르의 현자들이 해가 진 뒤에도 밤 동안 저승세계를 통해 여행을 계속하며 달의 신은 매달 마지막 날 지하세계에서 잠을 잔다고 생각했음을 알 수 있다. 더욱이 이 두 편의 시, 특히 첫 번째 작품은 저승세계의 삶에 대한 수메르인들의 생각을 어느 정도 밝혀준다. 예를 들면 거기에는 죽음의 판결이 있고 그 결정을 내리는 것은 태양신 우투였다. 그리고 달의 신 난나 역시 그가 저승세계를 방문하는 날 죽음의 운명을 정했다. 그런데 영국 국립박물관에는 완전히 다른 종류의 만가가 있다. 거의 완벽하게 보존된 점토판 24,975에는 어느 기르를 위한 장송곡이 새겨져 있는데 그것은 그의 허물없는 친구인 동시에 그를 사랑했던 어느 이름 모를 처녀에 의해 지어졌다. 그 작품은 대부분의 원문을 확실하게 음역할 수 있을 정도이며 그중 많은 부분이 아주 정확하게 해석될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의 의도와 목적은 간파하기 힘들어 상당히 의문을 품게 만든다. 그것은 무엇보다도 중심 단어인 기르 때문이다. 보통 인도자로 해석되는 이 명사가 지적하는 인물은 이 작품 전체를 통해 그의 지위, 역할, 그리고 그 처녀와의 정확한 관계 등이 수수께끼처럼 남는다. 그렇지만 그는 상당히 사실적으로 묘사되고 구체적으로 은유된다. 이 작품은 두 명의 주인공이 등장한 단막극이다. 이름 모를 처녀와 역시 이름이 나오지 않은 그녀의 친구 혹은 조언자가 그들이다. 그것은 임박한 기르의 도착에 준비하도록 조언하는 후자의 전자에 대한 19행의 연설로 시작된다.
그리고 후자는 기르가 먼 곳을 여행했으며 불운하고 눈물겹고 고통스러운 몸은 거친 물살에 정처 없이 떠다녔다고 말한다. 기르의 죽음과 산을 넘고 강을 건너 그가 재난의 여행을 시작했던 장소인 그 처녀의 고향으로 돌아오는 그의 시체는 알기 힘들고 은유적인 말로 묘사된다. 그는 사라졌던 제비, 강 위에 떠있는 잠자리, 산맥을 흘러다니는 안개, 강물에 떠내려가는 풀잎, 산들을 방랑하는 야생 염소 등으로 묘사된다. 이어 나오는 그 처녀의 대답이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그 작품의 나머지 전체를 이룬다. 20에서 37행까지인 그 첫 번째 부분에서 그녀는 기르의 유령을 위해 바칠 모든 훌륭한 제물들을 조목조목 헤아린다. 그것들은 케이크, 과일, 볶은 보리, 대추야자의 열매, 맥주, 포도, 사과, 무화과, 꿀, 포도주, 더운 물과 찬물, 고삐, 채찍, 깨끗한 의복, 좋은 기름, 의자, 낮은 단과 침대, 유지와 우유 등이다. 38에서 49행까지인 두 번째 부분은 죽은 기르의 도착에 대한 처녀의 침울한 묘사로 시작된다. 그는 걸을 수 없고 볼 수 없고 말할 수도 없다. 이어서 그녀는 죽은 기르의 도착 즉시 그녀가 거행한 장례식의 묘사를 계속한다. 그리고 그녀의 기르가 죽어서 누워있고 그의 영혼은 장례식에 의해 시체로부터 자유로워져 그녀의 집에서 떠났다는 쓰디쓴 사실을 그녀가 깨닫는 것으로 이 작품은 끝을 맺는다. 다음은 이 만가의 해석이다. 1. 당신의 기르가 오고 있어요. 준비하세요. 처녀여, 당신의 기르가 오고 있어요. 준비하세요. 당신의 기르가 오고 있어요. 준비하세요. 당신의 기르, 그는 멀리 떠나 있었고 당신의 기르는 먼 대지 낯선 길에 있었고 당신의 제비는 먼 뒷날까지 나타나지 않을 것이고 당신의 잠자리는 솟구치는 물의 강 위에 떠 있고 당신의 안개는 산맥을 흘러다녔고 10. 당신의 풀잎은 강물에 떠내려 가고 당신의 야생 염소는 산들을 방랑하고 당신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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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르는 그는 불길한 징조, 당신의 기르 그는 눈물 짓는 눈동자, 당신의 기르 그는 슬픈 가슴, 당신의 기르 그의 뼈는 높은 홍수에 먹혀버렸고 당신의 떠다니는 기르 그의 머리는 높은 홍수에 뒤집혀 버렸고 당신의 기르 그 넓은 가슴은 좌초해 버렸어요. 20.
나의 기르가 오면 나는 그를 위해 훌륭한 것들을 하겠어요. 나는 그에게 케이크를 바치고, 나는 그에게 과일을 바치고, 나는 그에게 볶은 보리와 대추야자의 열매를 바치고, 나는 그에게 쓰고 감미로운 맥주를 바치고, 나는 그에게 포도나무에 포도를 바치고, 나는 그에게 넓은 대지에 사과를 바치고, 나는 그에게 넓은 대지에 무화과를 바치고, 나는 그에게 무화과나무에 무엇을 바치고, 나는 그에게 대추야자의 열매 송이를 바치고. 30. 나는 그에게 과수원의 꿀과 포도주를 바치겠어요. 나의 기르가 오면 나는 그에게 훌륭한 것들을 하겠어요. 나는 그에게 더운 물과 찬물을 바치고, 나는 그에게 고삐와 채찍을 바치고, 나는 그에게 깨끗한 의복과 좋은 기름을 바치고, 나는 그에게 의자와 낮은 단을 바치고, 나는 그에게 새로 만든 침대를 바치고, 나는 그에게 외양간과 양, 우리의 유지와 우유를 바치겠어요. 나의 기르, 그는 왔으나 그는 걸을 수 없고, 그는 왔으나 그는 걸을 수 없고, 그는 눈이 있으나 그는 나를 볼 수 없고. 40. 그는 입이 있으나 그는 나와 말할 수 없다. 나의 기르가 왔다. 도착했다. 그가 정말로 왔다. 도착했다. 나는 빵을 보며 그것으로 그를 깨끗이 닦았고 불결하지 않은 잔으로 더럽히지 않은 사발로 나는 물을 부었다. 그 물이 따라진 돼지는 그것을 마셨다. 나는 좋은 기름을 나는 그를 위해 벽에 부었고 나의 새 옷으로 나는 의자를 덮었다. 영혼이 들어왔고 영혼이 떠나갔고 나의 기르는 산의 한가운데서 쓰러졌고 그는 이제 죽어 누워있다. 왕자와 왕들, 지배자와 영웅들, 신과 여신들, 보통은 이들이 수메르 문학에서의 주인공들이다. 그러나 수메르 문학의 한 장르인 논쟁은 고대 수메르에 살았던 보통 사람들의 삶을 우리에게 보여준다. 이 중 하나인 곡괭이와 쟁기와 논쟁은 최근에 조각이 모아져 해석되었다. 그 작품이 다음 장에서 논의될 것이다. 그것으로부터 우리는 수메르 사회가 의외로 노동자와 그들의 복리에 무척 신경을 썼고 천하지만 부지런한 곡괭이가 귀족적이지만 좀 게으른 쟁기보다 우월하게 여겨졌다는 상당히 놀라운 사실을 알 수 있다.